왼쪽에서 맞았어. 똑같 맞았어. 한 이쯤에 있는 것 같아, 적. 야, 나 얘랑 사고 났어.
봤어.
기절. 대회 순위 높은 애들은 진짜 자기장 운빨이냐고? 아니지.
연습 안 하면 티가 나, 이 게임은.
응. 성적이 꾸준히 나오는 팀은 자기장 빨이라고 할 수가 없어. 그만큼 운영을 잘한다는 거야. 자기장 빨을 안 받아도.
밥발?
응. 아이씨.
<laughs> 뭐야.
너 언어 선택 잘해.
아니, 왜? 무슨 이상한 생각했어? 너? 응. <laughs> 대위 피셜 우린 실력이다. 돌려서 말하네.
아니지, 우린 에이피엘 광탈했는데.
아, 사장님, 정확하게 감사합니다.
광탈 두 번에 한 번은 참가도 못했는데. 지금 당장 우리가 강팀이라고 자부할 순 없지.
아니, 지금, 그러니까 최근 성적?
오히려 지금 강탑이지 않나요? 오히려 지금? 예전 말고.
예전에 오합 지졸이었.
야, 에이피엘 때를 빼면은 오지엔만 하면은 맞는데 오지엔을, 오지엔이랑 에이피엘 합치면은 절대 강팀이 아니지. 에이피엘 때 개 나가리 됐는데, 씨.
뭐 최근 A
본선 한 번도 못 올라와. 개 씹나가리였는데, 그냥.
최근 에이피엘 공, 공판 컷인데 무슨 소리야.
나가리 그 자체였는데.
그런 나가리도 없지.
음.
공판 컷.
<laughs>
깊은 컷.
<laughs>
<laughs>
얘기하지 말자.
알았어, 알았어.
그때 난 지옥 같았다, 진짜로.
포기한 거죠. 포기한 거죠, 저희가.
욕 오지게 먹었는데, 씨.
야, 그딴 말 하지 마, 큐야.
욕 더 먹어.
아하, 아,
어.
아, 하긴.
야, 근데 어떻게 보면 신의 한 수야. 연습할 시간 더 많아져서.
어, 맞아, 맞아. 그거 맞아요. 진짜 연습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야, 내가 볼 땐 아니야.
아, 어, 근데, 아니, 근데 스케줄 빡빡해. 그거 엠피, 에이피엘까지 하면 진짜로, 근데.
예, 다른 팀 보면은, 예.
아, 우리는, 우리는, 우리는 그렇겠다. 근데, 댕채, 댕채가 죽어났을걸?
댕, 야, 댕채가 제일 크지. 어, 댕채가 제일 크지.
굉장히 그냥 서울에서 자야 돼요. 진짜 그렇게 되면.
댕채, 댕채 살 더 빠질걸?
<laughs>
아씨, 생각하기 싫다. 주다 있다, 주다. 중앙다시. 큰 집에 버기.
아, 얘가, 얘가 제일 빠르겠는데요? 큰 집 버기 타야겠다, 이거.
중앙다시아 댕채가 빠르지.
어, 댕치 형이 제일 빨라요. 오, 뭐야.
음, 댕채가 먹었다.
어, 과연, 댕, 댕치 형 거다. 쟤 꺾었다. 해요소.
댕채 형 태워줘, 뒤에. 권총 주면.
워크 형 뒤에 집에.
어, 어, 봤어. 헤어질 사람 없지?
네, 저 있어요, 버기.
뭐, 뭐, 총 없나 보다, 해요소에.
일라, 파이팅!
화이팅.
내일 대회니까 대회처럼 하자, 오늘.
어.
화해하니까.
마지막 연습이다, 마지막 연습.
여기 고라니 한 명 있던데.
피추야. 지금 여기 지나가고는 이토바이 어디로 가는지 봐봐.
네? 어디요, 어디? 파...
야, 고라니 차고집 떨어졌다.
아, 야, 망했다. 망했다. 터지겠다.
워크 형 차고집에 한 명 떨어졌어. 초록핑.
밀린다.
못한가 보다.
야, 창고에다 떨궈줬다, 한 명. 위로 돌아가야겠다.
얘네 밀타예요. 아니다, 더 들어간다. 아, 여기 내렸다. 핑 찍을게요. 여기. 빨핑.
와, 나는 진짜 운전 왜 이러냐.
오면서 조심하세요, 빨핑.
아. 짝꿍 일 층에 스크스랑 카고팔 있다.
확인, 확인.
워크의 모험. 우리랑 같은 팜라인의 한 팀이야? 떨어진 거?
네, 밀타 애들, 밀타 애들 아니에요? 그리고 짤지요.
그럼 이거 자, 이거 이번엔 아래로 가, 아래로 가자. 아래로 라인. 파밍 끝까지 하고.
확인.
스크스 템 있어 우리?
아니.
아니요.
템 좀 주워줬어.
넵.
일 분.
와, 벌써 일 분이네. 치크 패드랑 스- 스나 보정기 먹어놨어요.
오케이.
저 앵글 하나만 챙겨주세요. 도트랑.
배율 남어? 배율 남는 거 있으면 내가
저는 없어요.
홀로그램 줄 수 있어.
아, 도트 먹었다.
내가 대충.
앵글만 필요해요, 저 이제.
십 초.
초크도 있으면 하나만 챙겨주세요.
오케이.
저희 오 탄 많아요?
사십, 삼십에 구십.
초크 먹었어요? 삼십에 구십.
아, 삼십 발. 끝.
제, 제가 나눠드릴게요. 삼십에 이백사십.
아, 투웨이야.
저 이제 출발할게요.
오케이.
와, 출발하자.
꿀집 하나만 털자.
혹시 앵글 있나요?
먹어요. 여기 뭐 털 때 나오면 먹어줄게.
네.
거기 사집 하나도 안 털었어 아직?
어, 안 털었어.
어, 저기 같이 털자.
실탄이 조금. 아니다. 한번
저 오 탄 삼백 발.
특히 이 어. 아니다. 삼 탄 나왔다.
아, 저기 유에이지.
앵글 주워놨어.
네.
나갈게, 이제. 가자. 자기장 바로 코앞.
칠 탄 주워줘야 돼?
아니? 에이, 나와.
조금만 주워줘.
구십 발 주워놨어.
가자.
나 차 있어.
아, 형, 아, 차 엎었다.
엎었다고?
아니, 저 버기 있어요. 앞에 버기 있어요. 타고 갈게요. 따라갈게요. 와, 씨. 운전수.
야, 자기장 개빠르다. 팜 털려있어. 앞에 라인 조심해. 재롱 부려?
너네 뭐하냐?
재롱 부려? 형체가 좀만 위쪽으로 가자.
위?
어. 이쪽 라인 아예 다 털려있는 거 아니야 지금?
음. 여기 주황다시야.
살짝 위쪽으로 가자. 살짝 위쪽으로.
아, 그냥 갈걸, 씨.
이거 라인 따고 있는 팀 있겠다.
이거, 라인 안 딸걸? 한 팀밖에 없어, 여기 라인에. 한 팀은 한 팀밖에 없고, 그건데?
앞에 총소리.
여기 위쪽에, 아니, 아, 이 새끼 우리 앞에.
내 앞에 차, 내 앞에 차.
아, 올라간다, 얘네.
왼쪽에서 맞았어. 똑같 맞았어. 한 이쯤에 있는 것 같아, 적. 야, 나 얘랑 사고 났어.
봤어.
기절.
아커.
확킬, 확킬.
나 피 좀 채울게.
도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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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아, 얘 뭐야. 저 묶였어요. 아, 여기 한 팀 왜 있어?
뭐다?
연막 뿌리고 한번 살아, 살아볼게요.
그 템 많어?
먹을 거 인간치 있는데?
빨리 가. 이거 주변에 있어.
아, 차피야, 차피 너무 없다.
어, 스커트템 있네?
댕채 타.
아, 씨.
같이 타야 돼?
어. 피추 빠져나왔어? 올 수 있어?
네, 빠져나왔어요. 네.
이거 그냥
응.
애들 어딨어요, 형들?
없어, 없어. 다, 다 정리했어.
밀밭으로 가, 밀밭.
포친키 밀밭으로 오면 돼.
그 밀밭 라인 타고 쭉 가자.
확인.
여기 초밥에서 잠깐 쉴게. 피치 올 때까지만.
어. 템 줄게, 템.
나 참 생겼다 막.
칠일일.
약 다 챙겼지, 저기 있는 거.
어, 구상 다 챙겼어.
칠일일?
어.
이거 진통제 두 개, 드링크 두 개 뿌, 뿌릴 테니까 먹어요, 와서.
진통제 하나만 줘. 진통제 하나.
뿌렸어.
저 차 반피.
엠포다.
와, 씨. 죽다 살아났네. 와, 저, 와.
구상 필요한 사람.
저 스나 보정기랑 치크
나 세 개.
야, 개머리판 가져갔지?
패드 뿌릴게요. 그리고 오탄 뿌릴게요. 오탄 구십 발.
개머리판 가져갔지?
전 안 가져갔어요.
내가 가져갔어. 나 꼈어.
어, 나 오 탄 이거 삼십 발만 먹을게. 진통제 하나 더 뿌릴게, 와서 먹어. 서클 출발했고, 우리 in circle.
나 오이삼. 나 충분해.
저 진통제 하나 먹을게요.
아, 먹어.
이거 오탄 육십 발 드세요. 저는, 전 충분해요.
나 차 없어.
찻소리.
야, 차 소리, 차 소리.
아까 걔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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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나 쏘네.
포친키, 포친키.
나 쏘네.
포친키 도로 지나간다, 얘네.
그냥 지나가네. 어, 힘들다, 힘들어.
그 왼쪽 윗산 안 보이지? 산에서 라인 한 번 더 따야 될 것 같아.
네.
어, 안 보여.
쏘는 건 없었어요.
지금, 지금 출발하자.
산으로 가자, 이거. 어, 지금 가서 클리어하고, 있으면 싸우고, 시야 다
야, 피추야, 저기, 포친키 팔각 앞에 그거 있어.
네.
버기 있어, 버기. 버기로 갈아타고 와, 그냥.
포친키 팔각이 어디에요?
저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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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삼 층 집 팔각.
또 어디야?
저기 있는 거 아니에요?
없잖아. 방금 애들 유에이지 타고 갔잖아.
그쪽에 버기 세워져 있어. 버기 도로에.
앞에 싸운, 싸워요. 아, 있다. 잠깐만. 저기 창고, 창고에 있어요. 아,
창고에 있다, 창고.
제발. 오지 마. 제발.
다 죽,
서클 바뀐다. 바로 이동 준비하자.
어.
뛰어다닌다. 여기서 보, 보러 왔어. 아, 여기 저기 산에.
여기서 시야, 시야 다 보자. 시야 다 보고 가자, 여기서.
여기 산에 있어. 여기 산에.
여기 창고 애들 바퀴 하나 부술게.
시야부터 봐, 시야부터. 어. 바퀴 부셔, 바퀴 부셔. 서클 걸쳐.
서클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서클 좋아, 좋아. 여기, 여기 있자.
여기 집 비어있나? 비어있다. 방금 박았다. 방금 박는다. 이제 박는다.
차, 저기, 왜 안에 주차해놓을게요.
산에서 내려와서 박았어.
어, 그냥 여기 있어.
댕차 이거 차도 빼놔.
예, 여기 주차해놓을게요. 예, 주차해놓을게요.
아, 내가 뺄게, 내가 뺄게, 내가 뺄게.
이, 이 판 먹, 이 판, 이 판도 보고.
시야 봐.
이 판 없어요.
어. 근데 여기 있는 게 더 좋아, 좋아 보인다.
저 좀 넓게 볼게요.
음. 창고에 한
안에 가요.
근데 우리 뒷라인 거의 없거든?
스쿼드.
내 집까지.
차를 다른 데로 대야 되겠는데, 이거?
아예 이거 차를 밑에다가 놔놓지.
예, 저 버기 있는데 안, 안, 못 사요.
여기, 여기, 여기. 어, 버기 있는 데다 대야 돼, 차.
경운기 있는데.
살짝 이쪽, 이쪽, 이쪽. 여기, 여기, 여기. 각 안 나온다, 여기.
여기 주차장 같은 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아, 그럼 버기도 거기다 대야겠다.
아, 버기는 그냥 냅둬, 저기다가.
네.
버기는 우리 있다는 걸 살짝 과시하는 용으로 써야 돼. 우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프로핀에 다시야.
지금 여기 차고집도 있고.
저 수로 보인다. 그리고 저,
초밥 찍어봐. 초밥에도 있어. 지금 센터 초밥, 센터집. 파란핑, 센터 초밥. 어, 그렇게 있어.
제가 나왔어. 수로에도 있어.
어, 오케이. 시야 넓게 봐, 넓게.
멀리 돌아오는 차만 조심하면 돼. 지금은 안 걸어올 거야.
저 M, 엠방향 차고집에도 있다.
능선 이용해서 최대한 넓게 와, 최대한. 피추가 밀밭 다 봐, 피추 혼자.
네.
밀밭 전체적으로 다 봐, 파란핑 쪽. 그리고 댕채가 여기 파란핑 쪽 보고, 형철이가 초록핑 쪽 보면은 시야 다, 다 딱 맞거든?
음, 보고 있어.
쟤네 싸운다.
저 노배율이에요.
반대산 있다. 오두막 쪽. 백이십오. 오두막. 하, 하나 보였어, 하나.
파란핑. 아, 파란, 파란핑.
아, 보인다, 개집.
개집 있어? 왔어?
어, 있어.
어, 밑에 차고 애들도 싸운다. 오토바이 소리 밑에. 더블유 방향.
아유, 근데 개집한테 고춧가루 맞겠다, 여기 교전할 때. 우리가 개집 막아주는 역할인데.
아, 보인다. 뛰어댕긴다. 아, 배율 있으면 저거 한두 발 맞.
이거 밀밭에,
밀밭 해우소 먹힌 거 checking해놔, 피추야.
어, 해우소, 해우소 계속 핑해줘.
어, 해우소 checking해놔야 돼, 너가. 너가 밀밭 보면,
뭐야? 알려줘. 밀 비어있는 걸 나한테 알려줘.
너가 개집을 볼 게 아니라, 피추야, 브리핑 들어.
네. 네네. 밀밭이요, 밀밭. 네.
밀밭 해우소.
아니, 밀밭, 해우소 비어있는 거 찾아서 핑 찍으라고.
알려줘. 씨발, 소통 거부야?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저,
너 리, 리포트 할게요. 이거 끝나고.
<laughs> 저 배율이 없어가지고.
팀원 간의 소통 거부로. 아니, 눈으로 보이잖아. 차 있고 없고는. 눈으로 안 보여?
예, 그, 보이는데, 예, 보여요.
그래.
어.
나 개집, 개집 쏠게.
저기,
야,
와, 타이밍 좋게 안 내. 머리 두 대 땅땅 각인데.
서클 가야 돼.
밀밭 없어요.
야, 이거, 이거 노란, 아, 이거, 잠깐만. 여기 많진 않은데? 많은 건가? 다시 한 대 박혀있는데, 지금.
아니면은 이, 이 개집도 집에서 각 안 나오고.
파란,
저기,
바람피면 차 바퀴 다 터져요.
잠깐만. 아, 여기, 여기 가면 되겠다. 어, 여기.
어디? 그치, 여기, 여기, 여기 분지 있어.
여기, 여기랑 호, 어, 여기랑 호 파장인데.
여기 분지 있어.
어, 여기.
저기 가면 돼. 여기 산에 있다가 내려가자.
음. 차 가져가야 돼.
여기서 밀기, 어, 밀기도 쉬우니까 차 두 대 챙겨야 돼. 피추야, 너랑 형이 챙기면 된다. 알았지?
남방, 남방기, 남방기 탈게.
네네.
어, 나 뛰어갈게, 나는.
어, 댕채 걸어서 내려와.
오, 얘 뛰어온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네 붙는데요?
N방향 애들 움직인다.
개집 애들, 개집 애들 뛰어오는 것 같은데요?
누구 뛰어와?
어, 일로, 일로 붙는다.
예.
닦아야지, 그럼. 열 개 퍼져.
음.
오토바이.
사십 초. 왜 일로 와?
밑에, 밑에 오토바이. 아, 해우소에 있어.
일로 올라온다.
어. 아니야, 오른쪽으로 깎는 중.
쏠게요. 레토나, 레토나 쏠게요. 레토나 쏠게요.
어.
개피, 개피, 터뜨려요.
터트려야 돼.
아, 내렸다, 이거.
야, 바로 우리가 갈, 갈.
제 앞에. 푸시했어요, 푸시했어요. 빼, 빼기, 빼, 빼고. 개집.
아, 얘네 양각이다.
아, 봤어, 봤어, 봤어.
아, 제발. 아, 뺄
한 명 기절, 푸시하는 애.
저도 푸시하는 거 하나 다운 시켰어요. 확킬까지.
이거 내 바로 믿는 선에 있는데.
내가 오른쪽으로 돌아줄게. 필도. 아, 우리 근데 뒤에 내렸어. 뒤에.
야, 개피, 아, 미안. 돌. 댕채야, 나이스.
컷!
아, 이거 개오바다, 미안.
하나 사망, 나이스.
야, 살려, 살려, 살려. 살렸어?
가야 돼요.
살릴게, 내가
살릴 수 있어,
야,
살릴게, 내가 살릴게.
살릴 수 있어.
근데 우리 바로 앞에 지금 내렸거든? 삼백 방향? 지금 연막 펴진데?
네, 확인했어요.
와, 이거 샷 진 거 오바다. 디피였나? 에임 펀치 뭐야, 씨.
아, 이거 그냥, 야, 이거 지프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댕채랑 나랑 갈게. 알아서 갈게. 너네 둘이 먼저 가서 엄폐 잡아줘.
뭐야?
어, 맞는다.
보여?
워크 맞는다. 그냥 예측샷 쏘는 거예요. 아래, 멀리서.
댕채 형, 야, 형이랑 같이 가.
그냥 이거 여기,
기다려.
음.
아, 할 수가 없나?
차 못 타?
살 수 있어요. 살 수 있어요. 여기 아래 있어요.
그냥 여기 능선 입구까지 가야 될 것 같아.
아래.
노란 핑. 능선 입구까지 가자.
노란 핑 확인.
돌아서 능선 밑으로 돌아서.
아까 우리가 핑 찍은데 먹혔어?
못 가, 어, 갔어.
아, 그래?
갔어. 왼쪽 밑으로
갈게.
댕채야, 이거 유에이지 타, 유에이지.
돌아서, 어, 판자로 돌아서 와.
어,
집한테 맞아 죽으면 어쩔 수 없고, 집 밑에 여기 능선으로 해가지고 와.
확인, 확인.
이거 어쨌든 싸워야 돼. 뚫어야 돼.
어, 오케이.
예, 확인. 집에, 집에서 오늘, 오, 쏴요. 조심.
여기 멈출게. 여기 얘네 싸우고 있다.
자, 각좀 넓게 먹을게요.
댕채 여기 내려.
얘네 싸우고 있어.
헤어져 있다.
야, 이 백구, 말 들어봐. 백구십오 S 방향이랑 S 방향이랑 싸우고 있어. 대휘 앞에.
돌, 돌, 돌.
똥간이랑 싸우고 있어요, 얘네.
아, 우리 반대로 잡혔다. 얘네 일단 정리해야 돼. 야, 오른쪽으로 크게 돌고 있어.
돌 기절, 돌 기절.
야, 오른쪽으로 크게 돌고 있어.
어, 오케이.
대휘야.
도는 애 개피. 오른쪽 도는 애 개피.
맨 끝에?
어.
아, 조졌다.
기절.
하.
그 앞에 나무 있어.
기절.
조졌다, 이거.
내 앞에 나무. 내 앞에 나무.
어, 어, 봤어, 봤어.
돌에 둘.
엎드렸어, 걔.
돌 기절. 라스트 나무, 라스트 나무. 내 앞에 나무. 라스트 내 앞에 나무.
대형 W 나무. 너 Y자, Y자 굵은 거.
Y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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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얘네 끝.
아, 빼고 빼고.
끝이고, 딴
뭐야,
아, 죽었다.
팀 있는 거야, 딴 팀.
피추 쪽, 피추 쪽.
아, 죽었어요.
어디서 쌌는데, 어디서, 어디서.
아, 거기.
브리핑을 해. 네가 죽은 건 안 궁금해.
똥간이요, 똥간. 브리핑 계속했어요. 제가 똥간 마크했어요. 양각 잡고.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우리 빨리 내려가야 돼. 우리 차 타고 이거 차 없는 타고 엄, 어, 엄폐, 엄폐될 만한 차 다 가져가, 이거.
수로라도 박아, 박아야 될 것 같은데?
다시 하겠다.
아, 아, 뭐야. 가까이 있었는데?
어.
뒤에, 뒤에, 뒤에. 대피!
기다려, 기다려. 거기까지 갈게.
흰다시야. 예.
뒤로 더 빼야 돼. 이거 푸시했어. 기다려봐. 연막이라도 쳐줘.
어, 연막 쳐줘, 연막 쳐줘.
못 살리겠다, 이거. 자기장.
아, 이거 느려서. 손 바로 냈으면 됐는데?
내려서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손 바로 냈으면.
예. 댕채
얘네도 어차피 확kill 찍으러 못 와.
형, 일로 와봐.
나 그냥 구상 빨고 나 하, 다시 하나만 남겨줘. 하나만 남겨줘, 차.
어, 우리가 유에이지 타고 갈게.
얘 돌아간다. 가야 돼요, 근데. 얘네랑 싸울 시간 없어요.
어. 뒤에 자기장 협박해서 뛰어온다, 한 명.
빨리 가야 돼, 이거.
나무 하나 있어. Y자 나무.
Y자, 레프나.
아니, 이거 대, 대휘야. 가야 돼.
기절.
나이스!
가자.
끝, 끝, 끝. 그냥 가면 돼요. 그냥 가면 돼요. 못 살려요.
댕채 타.
이거 그냥 수로라도 박자.
이 바로 앞에 엄폐 잡아도 되, 되고.
아, 이거 바로 앞에 그냥 눈치 보고 가자.
엄폐 없.
눈치 보고.
이쪽 나인데, 여기, 여기, 여기.
야, 이거, 이거 유에이지 와봐. 이거 유에이지.
오케이, 오케이.
유엔이 밀면 돼요. 이거 왼쪽 모른다.
가는 중, 가는 중.
어. 앞에, 앞에, 앞에. 얘 앞에. 차 터지는 거 조심. 수류탄이랑.
한 명 기절.
오케이, 나이스.
연막 그냥 칠게. 연막 막 쳐.
연막 쳐, 연막 쳐, 연막 쳐, 연막 쳐.
나 수류탄 이제 없어.
수류탄 조심.
어디서 까는 거야?
야, 옆에 해우소 나왔다. 해우소 나왔다. East, east.
X 방향.
S방향.
East 해우소.
S방향 능선.
그 뒷각, 뒷각이에요.
아니.
뒷각. X 방향 먼저 봐야 돼요. S 방향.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이, 음, 많이 와.
S 뛰고 있어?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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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뛰고 있어요.
아, 오바야.
와.
가쁜, 십, 십 분 싸.
살짝. 아.
Mm, I'm almost there, only one more step. Whoa, left, right, left, right, left. Mm, I'm moving on, I got no regrets. Oh, left, right, left, right, left. I said.